자, 안녕, 얘들아. 오늘도 우리 한번 수업을 같이 해볼 건데, 오늘은 우리 저번 시간에 배웠던 거 숙제 내준 거 있었지? 문제 풀으라고. 그래서 그거 먼저 사 번부터 오 번, 육 번, 칠 번 이거 문제 풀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우리 그 실, 탄탄 실력 문제 이것도 마저 풀고, 그 다음에 진도를 나가도록 할게. 자, 그래서 먼저 우리 문제 먼저 풀어봅시다. 자, 사 번. 조선의 중앙정치기구와 그 기능을 옳게 연결하시오. 자, 의정부는? 그렇지. 국정을 총괄하고, 그리고 정책을 결정한다고 그랬어. 음, 정책 결정. 그리고 승정원은 왕의 명령을 발표하고 상소문을 처리하는 곳. 즉, 왕의 비서. 비서였지. 자, 그리고 의금부는? 그렇지. 의금부는 왕의 직속 사법기관이고 반역죄 등 이런 것들을 조사하는 곳. 그리고 사헌부는 관리의 비행을 감찰하는 곳이었어. 그래서 이렇게 연결해놓고, 그리고 오 번. 조선은 전국을 몇 도로 나누고, 그렇지. 팔 도로 나누고 그 아래 부무 군현을 두었다. 그리고 이 번. 조선시대에는 각 도에 관찰사를 파견하였지. 그리고 삼 번. 조선시대에는, 그렇지. 유양소는 지방 양반의 자치기구로 수령의 자문에 응하고 향리를 감찰하는 역할을 하였다. 그래서 유양소도 중요하다고 꼭 그랬지. 자, 그리고 육 번. 육 번. 조선시대 교통과 통신제도와 관련 있는 내용을 옳게 연결하시오. 봉수제는, 그렇지. 군사적 위급 상황을 전달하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다섯 개가 서 있으면 하나 붙여지면 이건 보통 때, 뭐 이렇게 두 개 켜지고 세 개 켜지고 네 개 켜지고 다섯 개 켜졌을 때가 이제 적들이 침범해서 이제 전쟁이 일어났다. 위급 상황을 얘기하는 거지. 그리고 조운제도. 조운제도는 지방의 세곡, 세금을 한양으로 운송하는. 그래서 여기서 어, 한 세 군데는 제외시켜준다고 그랬지. 이 좋은, 이 지방의 세곡을 한양으로 운송을 하는데 딱 이 두 지방, 아니 세 지방은 우리가 한양으로 운송을 안 시킨다고 그랬어. 어디였지? 그 국경에 붙어있는 평안도나 그리고 함경도 그리고 마지막으로 서민 제주도까지 이렇게 어, 이렇게 세 개였지. 자, 그리고 역원제도는 역원제도는 물자 수송이라든지 통신 목적. 자, 칠 번, 일 번. 과거를 치르지 않으면 관리가 될 수 없었다? 아니지. 과거를 치르지 않아도 음서라든지 천거를 통해서 관리가 될 수 있었다는 거. 그리고 속과에 합격한 자는 성균관에 입학할 수 있었다. 맞죠? 그리고 의학이나 외국어 등 기술교육은 해당 관청에서 실시하였다. 맞죠? 자, 그리고 다음. 자, 십일 번부터 문제 풀 차례.
자, 조선의 정치기구와 그 기능을 옳게 연결한 것은 보면 육조는 뭐였어? 자, 국정을 총괄하고 정책을 결정하는 것은 의금부였지. 육조는, 육조는 정책을 집행하는 곳이었지. 정책 집행. 그래서 우리가 육조 직계제를 쓴 왕들이 있었지. 누구였어? 그렇지. 태종과 세조. 그렇지. 얘네는 육조 직계제를 썼었지. 자, 의금부는 왕의 직속 사법기관. 이게 그래서 이 번이 정답이고, 그리고 승정원. 승정원은 최고의 교육기관, 유학교육? 아니지. 최고의 교육기관과 유학교육은 성균관이었고, 승정원은 왕의 비서. 비서기관이었죠. 그리고 한성부. 한성부는, 한성부는 한양의 행정과 치안을 담당하는 곳이었지. 한양은, 한성부는 한양의 행정과 치안을 담당하던 곳. 그럼 왕의 정책을 자문하거나 경연을 담당하는 곳은 그렇지, 홍문관. 그리고 의정부는, 의정부는 뭐였어? 왕의 직속 사법기관. 그래서 반역죄라든지 큰 나라의 큰 죄인을 다스리고 조사하는 곳. 근데 이제 왕의 명령을 발표하고 상소문 처리하는 곳은 승정원. 여기가 되겠죠? 왕의 비서기관. 자, 십이 번. 자, 다음 빈칸에 들어갈 정치기구 세 가지. 자, 조선의 중앙기구인 땡땡은 언론 기능을 담당하여 권력의 독점과 부정을 방지하였다. 이거 진짜 중요하다 그랬다. 뭐였죠? 그렇지. 언론기관인 삼사. 삼사인데 그 중에서도 사헌부, 그리고 사간원, 홍문관. 이거는 꼭 알아둬야 돼요. 정말 중요해. 삼, 삼사, 조선의 삼사. 자, 그리고 다음 장. 십삼 번. 자, 기역 리을에 들어갈 정치기구를 옳게 연결한 것은, 자, 국정을 총괄하고 삼정승의 합의에 따라 정책을 결정. 결정 어디? 의정부. 그리고 관리의 비행을 감찰하였다. 이거는 사헌부. 그리고 왕의 정책 자문에 응하고 경연을 담당했던 건 홍문관이죠. 그리고 왕이 올바른 정치를 하도록 간언하는 역할, 간자에서 사간원. 자, 그래서 답은 뭐야? 의정부, 사헌부, 홍문관, 사간원. 자, 사 번이 답이겠죠? 자, 그래서 이런, 이런 문제는 꼭 반드시 나오니까 이런 문제 꼭 잘 알아둬야 돼. 음. 자, 십사 번. 조선 지방행정제도에 대한 살, 대화 내용 중 옳지 않은 것을 고르는 겁니다. 모든 군현의 수령이 파견되었죠. 관찰사가 파견되었죠. 그리고 전국을 팔도로 나누고 그 밑에 군현을 두었고, 수령은 지방의 행정, 사법, 군사 업무 등을 담당하였지. 그리고 각도에는 관찰사를 파견해서 수령을 감독하게 하였어요. 자, 그리고 지방의 행정실무를 담당하는 향리의 권한의 고려시대 때보다 강화되었어? 오히려 약해졌지. 그래서 향리는 누구를? 그렇지, 수령을 보좌하고 그런 이제 그런 것에서 이제 지나치지 않았, 지나치 않았지. 그래서 오 번, 오 번이 답이죠. 자, 십오 번 유향소에 대한 설명으로 옳게 고른 것은, 자, 지역을 방어하였다. 이거는 지방군이 되겠고, 지방의, 집안 양반의 자치기구였다. 맞죠? 그리고 수령의 자문에 응하고 향리를 감찰하였다. 이것도 맞고, 수령을 도와서 지방의 행정실무를 처리하였다. 이거는 향리가 되겠죠. 그래서 답은 삼 번. 음. 자, 다음. 자, 십육 번. 자, 조선의 군사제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조선의 군사제도 조직은 중앙인 오위 그리고 지방군으로 구성되어 있고, 오위는 한양과 궁궐을 수비하였으며 지방에는 중앙에서 병마절도사와 수군절도사를 파견하였죠. 그리고 십육 세에서 육십 세까지 남자들은 신분과 관계없이 모두 군역을 줬, 졌다. 아니지. 면제받는 사람들도 있었지. 사 번이 정답이고, 면제받는 사람 누구? 관료, 학생, 향리. 군역을 지지 않았다. 그래서 면제, 면제를 받았다. 어, 그리고 군역은 정군으로 복무하거나 군인 비용을 부담하는 방식이었다. 정군으로 공, 군, 복무한다는 것은 군인으로. 음, 이걸 말하는 거죠. 자, 십칠 번. 기역니은에 들어갈 말을 옳게 연결한 것은, 조선 정부는 지방에서 세금으로 거둔 곡식을 강과 바다를 통해 한양으로 운송하기 위해 좋은 제도를 정비하였고, 그리고 국경에서 일어난 군사적 위급 상황을 신속하게 중앙에 전달하기 위해 무엇을? 그렇지, 봉수제를. 이런 건 되게 쉽지. 십칠 번 같은 문제. 그래서 답은 삼 번. 자, 십팔 번. 자, 조선시대 교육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보기에서 모두 고르는 것은, 자, 관리를 양성하는 기능을 수행하였다. 맞죠? 그리고 서울의 사부학당이 최고 교육기관이었다. 그건 아니지. 어디가 최고 교육기관이었다? 성균관, 성균관. 그리고 지방에서는 향교에서 유학을 교육하였다. 맞죠? 서울에서는 사부, 사부학당. 자, 그래서 이렇게 맞고, 성균관에서는 유학교육과 함께 기술교육, 기술교육은 실시하지 않았습니다. 자, 그래서 답은 기역, 디귿.
십구 번 조선에서 실시한 과거의 종류로 옳지 않은 것은? 잡과, 문과, 무과, 초과가 다 있었으나 승과는 없었다. 근데 어디에는 있었다? 고려에는 승과가 있었고 무과가 없었다. 그래서 조선이랑 고려랑 비교해서 봐야 돼, 이런 거. 고려 때는 무과가 없는 대신 승과가 있었지만 조선에서는 무과가 있는 대신 승과가 없었어. 왜? 조선 때는 유교가, 유교 교육이 통치 이념이었기 때문에. 근데 고려 때는 불교가 좀 더 컸었지. 이런 차이야. 그래서 이십 번. 자, 조선 시대 관리 선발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기술관을 뽑는 적과가 실시되었다. 맞죠? 자, 과거에는 양반만이 응시 아니죠. 양인 모두지. 근데 법적으로는. 근데 실질적으로는 거의 양반들만 응시했었던 거고. 그리고 과거 시험 외에는 관리가 되는 방법이 없었다. 음서나 또는 천거 제도로 추천받아서 천거 제도로 했었지. 그리고 성리학이 중시되어 무과 실시되었죠. 고려가 실시가 안 됐고. 그리고 과거보다는 음서를 통해 고위 관직에 진출하는 경우가 많았다. 이것도 고려 이야기야. 조선 때는 과거가 좀 더 많았습니다. 점점 점점 비율이 커진 거지. 과거 시험제를 보면서 관리가 될 수 있는 게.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문제를 풀고, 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 또 볼 건데, 백이십사 쪽과 백이십오 쪽은 우리가 일단 건너뛰고 우리가 수업하면서 나중에 이제 학교 수업과 함께 할 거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이제 백이십팔 쪽, 백이십팔 쪽을 할 겁니다. 근데 백이십팔 쪽에서 이게, 어, 백삼십오 쪽까지 내용이 쭉 이어지는 거야. 어. 그래서 백삼십오 쪽까지 이 전체적인, 선생님이 이거 필기해 놓은 거 있지? 이 필기해 놓은 거를 꼭 니네가 따로 필기를 해둬야 돼. 이게 정말 시간 흐름, 그리고 그 사림과 훈구 세력, 그리고 그런 거 위주로 선생님이 정리해 놓은 거기 때문에 이거를 필기를 잘 해놔야지 니네가 여기가 정리가 돼. 여기가 제일 어려운 부분이고 제일 복잡한 부분이야. 어, 그러다 보니까 니네가 제일 어려워하는 부분이 이 삼, 사 단원이거든. 그러다, 그러니까 니네가 이걸 필기를 잘 해놓고 선생님이 설명하는 대로 잘 따라와줘야지 니네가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책도 같이 옆에 펴놓고 이렇게 필기하는 거랑 체크 체크 해가면서 보게, 보면 돼. 자, 그래서 우리가 먼저 할 건데, 자, 제일 중요한 이 부분은 시험에도 정말 많이 나오는데 시험에도 참 어렵게 나오는 부분이 이 사림의 성장과 성리학 질서 확산부터 시작해서 왜란과 호란의 발발과 극복이야. 그래서 우리가 여기는 정말 중요하게 봐야 돼.
그래서 볼 건데 일단 이거 필기 먼저 하세요. 이거 필기 먼저 하고 수업에 듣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숙제는 이거 필기한 거, 필기한 거 사진 찍어서 선생님한테 보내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거 필기한 거 사진 찍고, 그리고 니네가 선생님 설명 들으면서 옆에다가 필기한 거 그거까지 어, 그거까지 다 하는 게 이제 숙제입니다. 월요일에 숙제. 자, 그래서 우리가 먼저 들어가게 되면 원래 우리가 조선이란 나라를 세울 때 어느 사대부가 세웠어? 그치, 신진사대부가 세웠잖아. 그치, 신진사대부 중에서도 급진파 신진사대부가 있었고 온건파 신진사대부가 있었는데 이 온건파 신진사대부에서는 정몽주가 있었고 그리고 급진파 사대부에서는 정도전이 있었습니다. 근데 정도전과 이성계가 힘을 합해서 세운 나라가 조선이라는 나라였고 어, 정몽주는 그때 제거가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신진사대부에서부터 이제 그 권력이 이제 시작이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신진사대부가 이제 이게 훈구파와 또 사림파로 나누게 됩니다. 이 훈구파는 혁명파 사대부라고도 하고 그리고 대지주였어. 그러니까 땅이 정말 많았던 거지. 그리고 거의 이제 그 한양에 살면서 중앙집권 체제를 추구하던 사람들이야. 그래서 이제 세조, 그 단종을 몰아내고 조카인 단종을 몰아내고 자신이 왕의 자리를 차지했던 이 세, 세조를 정말 뒤에서 뒷바라지를 많이 했던 애들이 훈구파들이야. 그러다 보니까 세조는 어, 이 계유정난, 이 계유정난이 그거야. 단종을 몰아내고 세조가 왕의 자리를 앉았던 그 난이 계유정난이야. 그래서 이 계유정난을 통해서 세조가 왕의 자리를 앉고 나서 이 훈구파 애들한테 너무 고마우니까 자신이 죽고서도 정말 대대로 물려줄 수 있을 만큼의 재산과 권력을 모두 훈구파 애들에게 쏟아냈던 거지. 그래서 훈구파들이 세력이 정말 셌어. 그래서 초반에는 훈구파 애들이 세력이 셌다는 거야. 근데 사림파 애들은 누구냐? 사림파 애들은 혁명파, 혁명파 사대부 말고 온건파 사대부야. 그래서 지방 중소지주들이지. 그래서 얘네는 지방에 주로 살면서 지방의 중소지주들이고 그리고 향촌 자치를 그리고 왕도 정치를 추구했던 사람이었지. 근데 얘네가 얘네는 정치에 관심이 정말 없었어. 그래서 여기 정치 관심이 없었다고 표시되는 거 보이지? 정치에 정말 관심이 없었으나 이제 세조가 죽고 이제 성종 때 성종 때 이 성종이 생각했을 때 훈구파 세력 애들이 너무 센 거야.
왜냐면은 세조가 이 훈구파 애들에게 모든 권력을 다 이렇게 집중적으로 해놨기 때문에 성종이 이 훈구파 애들을 다스리기가 너무 힘들었던 거지. 그리고 훈구파 애들은 실제로 사림파 애들보다 나이 많은 애들이 더 많았어. 왜냐면 세조 때부터, 세조가 왕 되기 전부터 내내 기득권층을 차지하고 있었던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훈구파 애들은 나이가 많을 수밖에 없었고, 그에 반대로 사림파 애들은 나이가 어린 애들이었던 거지. 그래서 이제 한참 이제 한참 막 이렇게 성장하는 그런 사림파였던 거지. 그래서 성종이 안 되겠다. 훈구파 애들을 좀 잠재울 수 있는 방법은 사림파 애들을 대거 권력을 좀 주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야. 그래서 사림파 애들을 이제 궁궐로 등용을 시키기 시작을 해, 성종이. 그리고 사림파 애들에게 힘을 많이 실어주기도 하는 거지. 누구를 견제하기 위해? 훈구파를 견제하기 위해서 성종이. 자, 근데 일이 터지게 됩니다. 훈구파, 훈구, 이제 사림, 사림 세력이 점점 점점 커지게 되니까 이제 훈구파랑 대립이 있게 돼. 자, 그 사건을 우리는 사화라고 하는데, 이 사화가 뭐냐면 사림 세력이 화를 입게 되는 사건이다라고 해서 사화라고 하는 거야. 그런데 대표적으로 이 네 가지 사화가 있게 되는 건데, 이 네 가지 사화를 니네가 다 구분돼, 구분지어서 다 알 필요가 있어. 그래서 첫 번째부터 보게 되면, 자, 성종이 죽고 연산군 때, 자, 연산군 때 김조직이라는 이제 사림파 대표적인 사람이 있었어. 이 사람이 조의제문이라는 것을 쓴 게 있었거든. 근데 이 조의제문이 뭐냐면 이거야. 조의제문인 거거든. 그러니까 이 조의제문이 뭐냐면 초나라에, 그 옆에 중국 초나라에 의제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의제라는 사람이 그 세조 때처럼 똑같이, 세조 때랑 똑같이 조카를 죽이고 왕의 자리로 오르신 분이 의제야. 그러다 근데 이제 김종직이 꿈속에서 이 조의제, 이 초나라의 의제 꿈을 꾸게 된 거지. 그러면서 이 좀 의제를 비방하는 글을 썼어. 어떻게 이제 조카를 죽이고 자신이 왕자리로 오르냐, 뭐 약간 이런 비방하는 글을 썼던 거지. 그게 조의제문이야. 근데 그거를 훈구파 애들이 어라? 어, 이거 니네 이제 꼬투리를 잡기 시작을 하는 거지. 훈구파 애들은 사림파를 어떻게든 제거하려고, 제거하고 싶으니까. 그래서 꼬투리를 잡았던 게 뭐냐면 이거야. 어라? 조의제문? 근데 너 초나라, 초나라의 의제에 대해서 쓴 게 아니라 초나라 의제를 방제, 방, 빙자하여, 빙자하여 세조 욕한 거 아니야? 우리 할아버지 욕한 거 아니야? 이렇게 된 거야.
그러니까 훈구파 애들은 자신들의 옛날에 그 모시던 왕을 욕하는 거잖아. 그래서 그리고 연산군한테는 할아버지야, 세조가. 그러다 보니까 좀 증조 할아버지긴 한데 어쨌든 할아버지다 보니까 훈구파 애들이 연산군에게 김종직이라는 애가 이런 글을 썼었는데 이게 세조를 욕한 거다. 니네 할아버지 욕을 한 거다라고 옆에서 엄청 찔러 넣어. 그러다 보니까 연산군이 화가 나서 사림파 애들을 대거 숙청해. 죽여버려. 그게 이 무오사화야. 무오사화. 그래서 이 무오사화는 김종직의 조의제문, 조의제문이 사건이 발달이 돼서 사림 애들이 대거 숙청당하는 게 무오사화입니다. 그리고 나서 또 이렇게 이제 시간이 흘러서 이 폐비 윤씨 사건이 뭐냐면 연산군의 엄마야, 친엄마. 근데 그 폐비라는 것은 뭐 여, 그 왕의, 여왕의 자리에, 왕비라는 자리에서 이렇게 탈락이 된 거거든. 이렇게 벗어, 뭐라고 그래야 되나? 어, 은퇴? 은퇴라고 하기보다는 쫓겨난 거야. 쫓겨난 거를 폐비라고 하거든. 근데 이 폐비 윤씨 사건에 그 이제 그 막 사약을 먹고 엄마가 돌아 돌아가셨을 때 그때 여러 이제 사람들이 좀 이렇게 가담을 하게 돼. 그거를 좀 이렇게 좀 이렇게 하게 되는 거야. 정치적으로 이렇게 끌고 갔던 거지. 그러다 보니까 연산군이 솔직히 좀 연산군이 나중에 미쳐서 날뛰게 돼. 자신의 엄마가 어떻게 죽었는지를 알게 되고 나서 이 연산군이 미쳐서 날뛰게 되는데 그때 이 폐비 윤씨 사건을 들어서 훈구든 사림이든 가릴 거 없이 죽여. 가릴 거 없이 죽여. 그게 갑자사화야. 그게 갑자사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신하들 입장에서도 그렇고 백성들 입장에서도 연산군이 엄마 일 때문에 미쳐서 막 돌았으니까 너무 무서운 거지. 그래서 안 되겠다. 연산군을 몰아내자 라고 해서 중종반정이라는 것을 이제 하게 되는데 이 중종반정, 이 중종반정이 뭐냐면 중, 이제 중종이 왕자리를 차지하고 연산군을 내쫓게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나라 역사 중에 왕의 이름을 얻지 못하고 군으로 끝나는 사람들이 있거든. 광해군과 연산군. 이렇게 두 분. 둘 다 쫓겨난 거야, 왕, 왕자리에서. 그래서 광해군은 나중에 여기서 배우겠지만, 여기 광해군은 나중에 배우겠지만 인조반정으로 인해서 또 쫓겨나게 되고 광해군은 중종반정으로 인해서 쫓겨나게 되는 거지. 그래서 이 중종반정 때 사림파 애들이 같이 성장을 하게 돼, 중종과 함께. 왜냐면 훈구파 애들이 여전히 세력이 컸기 때문에 중종 입장에서도 너무 훈구에게, 훈구파의 세력 애들에게 권력을 주기에는 자신이 너무 이렇게 입지가 미비하니까 사림파 애들에게 조금 더 이제 영향을 주게 되는 거지.
자, 그러다 보니까 훈구파 애들은 또다시 중종과 사림의 이간질을 생각을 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이때 당시 중종이 정말 이뻐하던 사림파의 그 신하가 있었어. 걔가 조광조야, 조광조. 근데 이 조광조는 이제 나라를 위해서 소격서 폐지라든지, 소격서 폐지가 뭐냐면 그 조선시대 때 도교 행사를 주관하던 관청이야. 그 관청을 폐지시켜버리는 거야. 그래서 도교를 행사를 주관하던 관청을 폐지시켜버리고, 그리고 현랑가를 실시하는 거야. 이 현랑가는 뭐냐면 그, 어, 잠깐만. 그러니까 그 유능한 선비들을 추천해서 뽑는 이런 현랑가를 실시를 하게 되고, 그리고 이제 그 위훈 삭제, 위훈 삭제를 하게 되는데, 이게 이제 그 일부 공신들, 공을 쌓은 사람들의 그 거짓 공적들을 다 삭제해버리는 거야. 이런 일을 하게 됨으로써 훈구 세력 애들한테 미움을 정말 많이 받게 돼. 그래서 훈구파 애들이 안 되겠다, 사건을 하나 꾸미자 라고 해서 그 이렇게 나뭇잎에다가 나뭇잎에다가 주초위왕이라고 주초위왕이라고 꿀을 발라놔. 그러다 보니까 이 꿀을 따라서 벌레들이 막 갉아먹잖아. 갉아먹으면서 이 글자가 나오게 되는 거야, 나무에, 나뭇잎에서. 근데 그거를 중종이 보게 되는 거지. 근데 이 주초위왕이라는 뜻이 뭐냐면 조광조가 왕이 될 것이다 라는 말이야. 조광조야, 조씨가. 그러니까 조광조가 왕이 될 것이다 라는 그, 그 말을 써놓은 게 주초위왕이거든. 그러니까 중종은 너무 불안했던 거지. 내가 아끼던 신하가 나를 배반하고 내 자리를 탐내고 있었구나. 그래서 소격서도 폐지하고 현랑가도 실시하고 위훈 삭제도 삭-, 하고 막 이랬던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서 사림 애들을 또다시 대거 숙청하게 돼. 이때 조광조도 죽게 되는 거지. 그래서 사림 애들이 대거 숙청당하고 그게 기묘화 사화야. 그러니까 그런 거지. 나뭇잎에 정말 그 주초위왕 그런 게 써져 있는 게 정말 기묘한 일이잖아. 그래서 기묘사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중종 다음에 명종 때 일인, 일인데, 이 명종 때는 이제 서로 외척 간의 권력 다툼으로 인해, 그 외척 간의 권력 다툼이 뭐냐면, 어차피 이제 이러면서 훈구파 애들은 서서히 나이도 먹고 이러다 보니까 그 자리에서 이제 벗어날 수밖에 없어. 그래서 훈구파 세력은 이제 여기서 끝이 나게 됩니다. 을사사화 쪽에서 끝이 나게 되고, 이 사림들은 사림 안에서 외, 외척, 외, 외가 쪽 친척들, 외가 쪽 친척들끼리 권력 다툼이 엄청 일어나게 돼. 사림 안에서. 그러다 보니까 명종 때는 사림 사이에서 이제 갈라지면서 이제 싸우게 되는 거지. 그래서 사림 애들이 이때도 반대쪽 사림 애들이 이제 숙청을 당하게 되는, 자, 이런 사건이 있게 되는데 이게 을사사화입니다. 이러고 나서 훈군이 이제 없어지게 되는 거야. 자, 그리고 나서 드디어 이 유명한 선조가 등장을 하게 됩니다. 이 선, 선조하면 우리는 제일 기억을 먼저 해야 될 게 뭐냐면 임진왜란을 기억을 해야 됩니다. 임진왜란. 임진왜란. 자, 임진왜란을 기억해야 되는 이유는 뭐냐? 임진왜란 때 선조는 백성들과 자신의 아들을 버리고 의주로 떠나게 되면서 이제 나라와 백성들을 이제 버린, 정말 그런 이제 못된 왕으로 기록이 되어 있는 왕이 선조 임금님이거든. 그래서 이 선조 임금님. 자, 일단 우리가 먼저 어, 우리 먼저 그래서 자, 책을 보게 되면 백이십팔 쪽에 그 사림의 성장에서 일 번과 이 번을 하게 된 거야. 사림의 등장과 그리고 사화의 발생, 이렇게 두 개를 한 거거든. 자, 그래서 음, 아, 여기까지는 해야겠다. 자, 그리고 선조 때 이 사림이란 세력이 이제 두 개로 나눠지게 되는데 이 두 개로 나눠지게 되는 계기가 뭐냐면 이조전랑이라는 이제 자리를 두고 이제 싸우게 되거든. 이조전랑이 뭐냐면 어론현성, 여론현성에 되게 중요한 역할인 인사권 담당을 가지고 있는 자리인 거야. 그러니까 되게 뭐랄까 되게 권력이 엄청 있는 그런 관직은 아니지만 그래도 중요한 관직인 거야. 그러니까 이 관직을 두고 동인과 서인으로 나눠지게 되는 거야. 왜 동인과 서인인 줄 알아? 김효원이 대표적이거든. 동인의 대표. 이 도, 동인의 대표였던 김효원의 집이 동쪽에 있었고, 그리고 심의겸의 집이 서쪽에 있었기 때문에 동인과 서인으로 나눠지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 동인에는 이황과 조식이, 그리고 서인에는 이와 성혼이 있는 거지. 이황의 제자가 이라는 건 알죠? 자, 그래서 이렇게 서인과 동, 동인으로 나눠지게 되고, 그리고 이제 정여림의 어, 일단 이렇게 여기까지 보는 게 낫겠다. 이거는 그리고 다음 시간에. 자, 그래서 선조 때에 동인과 서인으로 나눠지게 되는데 그 계기가 이조전랑 인사권으로 인해서 동인과 서인으로 나눠지게 되는데, 동인은 동, 동인은 좀 사람들이 젊은 그 그 이황과 조식, 영남학파, 신진사림 중심, 신진사림 중심, 그리고 서인은 기성사림, 기성사림 중심. 그래서 기호학파. 이거를 중요하게 다루는 학교들이 있고 중요하게 다루지 않는 학교들이 있는데 일단 지금은 어렵기 때문에 동인과 서인으로 나눈 것까지만 알고 있으면 돼. 그래서 요게 동인에는 이황과 조식, 서인에는 이이와 성혼이 있다는 거. 이렇게만 알아두면 될 것 같아. 이러고 나서 계속 또 사림이 이렇게 나눠지게 됩니다. 음, 그래서 사건들이 다 있게 되거든. 이거를 우리가 다음 시간에 배우게 될 거야. 자, 그래서 오늘 숙제는 이거. 니네 필기한 거 선생님한테 사진 찍어서 필기한 거 사진 찍어서 보내는 거. 그리고 문제를 풀어야 되겠지. 자, 페이지 백삼십 페이지에서 백삼십 페이지 일 번부터 삼 번, 그리고 그리고 페이지 백삼십일, 일에서 십이 번까지. 그래서 이렇게 풀어서 사진 찍어서 선생님한테 보내주면 됩니다. 자, 기한은 화요일까지. 늦어도 화요일까지 보내. 그래서 수업은 여기까지 끝.